안녕하세요, 박하림프로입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항상 잊지 마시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어프로치 관련된 건데 약간 벙커샷도 관련이 있고 뭐 플랍샷 뭐 이런 거예요. 근데 저희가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이 어떤 거를 제가 이제 설명해 드리고 싶으냐면 어프로치나 뭔가를 헤드를 열 때 조금 잘못되게 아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걸 제가 정확하게 조금 오늘 짚어주고 싶은 마음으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어프로치를 할 때 특히 벙커샷 헤드를 열으라 그래. 헤드를 열으라 그럴 때 어떻게 여냐? 대부분 이렇게 열어요. 이렇게. 그리고 어떻게? 연만큼 오픈을 하라 그러지. 몸을. 자, 헤드 연만큼 오픈하세요. 그럼 대충 오픈하는 거야. 그럼 뭐 내가 이만큼 오픈했는지, 뭐 이만큼 오픈해야 되는지 잘 몰라요. 근데 이거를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헤드의 로프트 각도는 연다는 의미가 뭘까요? 자, 저는 지금 58도 클럽을 갖고 있습니다. 58도 클럽을 갖고 있는데 헤드를 연다는 표현은 뭘까요? 다른 말로 얘기를 하면 헤드의 로프트 각도를 높여라지. 그러면 잘 보세요. 이렇게 되면 높아질까요? 이렇게 되면? 아니죠. 이렇게 돼야지 높아져요. 그러니까 헤드를 연다는 거는 요렇게 여는 거지. 그래야지 로프트 각도가 높아지지. 근데 잘 보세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이거는 그냥 완전히 그냥 헤드가 돌아간 거지. 이건 돌아간 거, 돌아간 거, 연 거. 이거예요. 그러면 어프로치를 할 때 특히 벙커샷 같은 경우나 아니면은 뭐 플랍샷이나 아니면 기술샷 아니면 공을 띄우기 위해서 헤드를 열었어. 그러면 우리는 알았잖아요. 이렇게 여는 건 절대 아니다. 이렇게 여는 건 아니다. 그러면 헤드를 이렇게 연다. 그쵸? 이제 알았어. 그러면 연만큼, 헤드를 연만큼 오픈을 하래. 그 말은 어떻게? 되게 간단해요. 잘 보세요. 헤드를 보세요. 이렇게 열었어. 그럼 어떻게 돼요? 이 그립의 끝은 가만히 있습니다. 이건 그냥 돌려서 친 거기 때문에 여기서 그럼 얼마만큼 오픈해야 될지는 몰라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뭐 수많은 연습과 뭐 프로들 같은 경우는 뭐 그냥 감으로 때리는 거고, 이거를 좀 공식화하자 이거지. 어떤 거 보세요. 제가 어떻게 열으라고? 헤드를 이렇게 열으라고. 자, 이렇게 열으라고. 그렇죠? 이렇게 열으라 그러면 보세요. 헤드의 끝이 어떻게 되죠? 변합니다. 어디로? 내 우측으로 가죠. 헤드가 열리면서 로프트 각도가 상승이 되면서 우측으로 가죠. 우측으로 갔을 때 어떻게?
내가 연만큼 오픈을 해야 되잖아. 간단해요. 내가 일로 가면 돼요. 가운데로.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 그립을 여기서 잡게 되지. 그러면 어떻게? 연만큼 해서 뭐 들어서 안에서 in으로 치고 막 너무 어렵잖아. 그럼 뭐 이게 어떨 때 보면 막 똑바로 갈 때도 있고 안 갈 때도 있어요. 그러면 이 클럽 페이스가 똑바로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열면 항상 똑바로 갑니다. 그거의 비밀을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내가 클럽 페이스를 똑바로 놨냐 안 놨냐는요. 자, 보세요. 옆에 보면은 이 그루브라는 게 있고 옆에 보면 살짝 이렇게 일자로 된 부분이 있어요. 여기 부분. 여기 부분이 내 타겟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타겟 방향. 여기 부분이 타겟 방향이에요. 그러면 잘 보세요. 내가 이렇게 공을 이렇게 놨어요. 근데 이렇게 열면 어디로 갈까요? 절로 가겠지, 당연히. 근데 이거를 당겨치니까 <laughs> 가운데 가는 거야. 이건 너무 어려운 거야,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뭐 얼마만큼 당겨쳐야 될지 모르고. 근데 쉽게 설명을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열면 여기로 와서 그냥 똑딱이 치듯이 똑바로 이렇게 이거 치면 똑바로 가잖아요. 이 방향이 내가 공이 날아갈 방향, 내가 지금 에임에 있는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클럽 페이스는. 그래서 보세요. 이렇게 열었어. 그럼 뭐 얼마만큼 오픈해야 될지 모르잖아. 근데 일로 가면 되지, 가운데로. 내가 움직여야 돼. 이렇게 열면 얘가 안 움직이니까. 이렇게 열어놓고 헤드 끝. 여기 가. 그래 놓고 여기 잡아. 그래서 어떻게? 이런 거 필요 없잖아요. 그냥 이거 똑바로 쳐서 똑바로, 그냥 똑바로 간단하게. 그래 놓고 왼쪽으로 가면 놓고 똑바로. 공 엄청나게 많이 떠요. 이렇게 해서 헤드를 오픈해야지 절대로 이렇게 오픈하지 말고 헤드를 연 다음에 내 몸을 중앙으로 헤드의 그립의 끝을 중앙으로 움직이면 자연스럽게 헤드가 연만큼 오픈해 있는 상태. 그러면 반대로 되게 많이 열었어요. 보세요. 이만큼. 공을 놓고 되게 많이 열었어. 이 상태 되게 많이 열어. 되게 많이 갔잖아요. 내가 일로 가면 되지. 가운데로. <laughs> 가. 그러면은 봐봐. 자세가 딱 나오잖아. 뭔가 벙커샷 하거나 아니면 이 헤드가 되게 열려있는 느낌이 나잖아요. 그거 놓고 다시 이렇게 치면 엄청나게 많이 뜨잖아요. 근데 내가 이렇게 놓으면 얼마만큼 오픈했는지 방향성도 좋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는 게 아니다. 이렇게 눕히는 거다. 정확한 표현은 눕히는 거. 그래서 내가 가라. 내가 가면 되지. 여기서. 가운데 맞추세요. 그래서 너무 왼쪽인 것 같다. 그러면 조금 이렇게 해놓고 딱 맞춰야지. 이걸 뭐 딱 여기도 연막 오픈해서 어떻게 쳐?
하지마 좀 이런 거. <laughs> 항상 놓고 이렇게 놓고 내 몸이 움직여서 가서 그냥 똑바로 이렇게 치면 자연스럽게 스핀도 많이 먹고 로프트 각도 많이 증가가 되니까 정확하게 좀 알고 채를 오픈하는 거를 조금 연습을 해서 하면 굉장히 쉽습니다. 뭐 flop shot이나 이런 것도 딱 놓고 딱, 딱, 딱 그냥 똑바로 빼서 똑바로 뭐 이런 거 깎아치고 in에서 안으로 치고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하지마. 그냥 간단하게 치세요. 이상 박하림 프로였습니다. 모르시면 세종시로 오시고요.